안녕하세요. 일본 후쿠오카 여행 중에 다자이후 텐만구에 다녀왔습니다. 후쿠오카 나카타에서 다자이후 텐만구까지는 버스로 약 사십 분 거리인데요. 저희는 버스 일일 투어를 이용해서 다자이후 텐만구에 들렸습니다.
有兴趣的话，下一次单独再过来这边，单独在这边玩一天都不够啊。今天我们只看太宰府天满。
버스 일일 투어로 다자이후 텐만구를 갔는데요. 한국인 가이드도 동행하고 있습니다. 버스에서 내려서 다자이후 텐만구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자이후 역, 다자이후 이렇게.
역도 신사 모양으로. 다자이후 역 앞에서 신사까지는 다양한 기념품 가게와 먹거리 가게가 이어집니다. 오모텐산도 거리에 있는 이 건물은 아, 스타벅스 건물인데요. 건축물 대상을 받은 그런 건물이라고 합니다.
이 옆에 문이 있어요. 그 옆에 동전을 옆으로 문이 있고 이 뒤로 나가면은 연리지가 있어요. 그리고
다자이후 텐만구는 학문의 신과 지성의 신인 스기와라 미치자네를 모시는 신사입니다. 스기와라 미치자네는 헤이안 시대의 학자이며 정치가, 문인이었는데요. 높지 않은 가문 출신이었지만 재상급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모함을 받아서 큐슈 지방으로 유배되었다가 사망했는데요. 그의 사망 후 왕실과 나라에 재해가 끊이지 않았는데요. 사람들은 그의 원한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신사를 세워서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야, 풍경은 멋있다. 나무들이 오래된 나무들이라서. 아, 이게 탑 위에 이끼 낀 것 좀 봐.
아, 여기 굉장히 아름다운 곳인데요. 신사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고 합니다. 신지이케 연못입니다. 연못을 건너는 빨간 다리, 다이코 다리인데요. 과거와 현재, 미래를 연결하는 이 다리를 건너면 속세의 죄를 씻고 몸과 마음을 맑게 해준다는 불교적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이어주는 바이커 다리가 세 부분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오래된 건물과 나무들이 우거진 풍경이 아, 참 운치 있고 아름답습니다. 학문의 신인 스기와라 미치자네를 모시는 다자이후텐만구. 학업 성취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합격을 기원하면서 이곳에 와서 부적을 사고 또 일월 일일이면은 새로운 운을 점치고 그 해의 복을 기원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관광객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게 연리지 나무인가 봐.
두 그루의 나무인 것 같지만 한 그루의 나무인 연리지 나무도 있습니다.
이게 연리지.
신사 곳곳에 황소 조각품이 있는데요. 스기와라 미치자네의 시체를 옮기던 소가 꼼짝도 하지 않았던 자리에 동상을 만들었는데요. 소를 쓰다듬고 그 손으로 머리를 쓰다듬으면 머리가 좋아진다는 그런 이야기도 전해 내려온다고 하네요. 본전 옆으로는 커다란 매화나무가 있는데요. 스기와라 미치자네를 사모하던 매화나무가 교토에서 날아와서 삽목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온다고 합니다. 신사 주변으로는 육천여 그루의 매화나무가 있다고 하네요. 다자이후텐만구 본전인 혼덴입니다. 모모야마 시대의 화려하고 웅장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구백오 년 소실되었었지만 천오백구십일 년에 재건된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지붕 위에 나무하고 풀들이 자라는 게 <laughs> 야, 너무 신기하고 그러네요. 저쪽으로 단풍들이 아직 많이 들어 있습니다.
다자이후텐만구는 학문의 신을 모시는 곳이라서 입시철이면 많은 참배객들이 방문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저기 그래도 기린같이 안 생겼어도 저게 기린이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이게 기린?
지금이 청포의 계절은 아니지만 연못에는 청포들도 많이 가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사를 한 바퀴 돌아서 아까 들어갔던 방향 옆으로 다시 입구 쪽으로 나옵니다. 풍경이 참 아름다운 신지이케 연못입니다.
신사 옆에 있는 마을 개인주택지들입니다.
신사를 나와서 신사 앞에 기념품점들이 있는 오모텐산도 거리를 걸어봅니다. 이 거리에는 일본 느낌이 나는 아기자기한 기념품들이 많이 있어서 네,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학문의 신을 모시는 곳이라서 그런지 단체로 관람 오는 학생팀을 여러 팀 볼 수 있습니다. 카사노야, 우메같이 모찌를 파는 곳인데요. 찹쌀과 멥쌀을 섞어서 반죽을 하고 팥소를 넣어서 구운 달달한 찹쌀떡을 파는 곳입니다.
야, 인기 좋은 모찌집. 네, 오래된 모찌집이랍니다. 하나 사 먹었어. 이거 하나 얼마야?
천오백 원.
한 개에 천오백 원? 두, 한 개에?
하나에 천오백 원.
어, 백오십 엔인가? 백오십 엔이야, 그럼? 천오백 원이야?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우리나라 돈으로 백오십 엔.
백오십 엔, 요거 하나에. <laughs> 요거 하나에 백오십 엔. <laughs>
한입 먹어봐.
아, 겉이 구워져서 고소고소하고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말랑말랑. 아, 맛있네요. 맛있는데요. 근데 먹다 보니까 <laughs> 속에 있는 단팥이 아, 좀 너무 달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각종 먹을거리와 기념품들이 많 다자이후텐만구 앞의 오모텐산도 거리입니다. 구경거리가 많은 거리입니다.
이제 가게 문 여시는 분들도 있고요. 일찍 온 덕분에 조용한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손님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기념품 가게와 먹거리 가게가 있는 오모텐산도 거리를 지나서 지식의 신이며 학문의 신을 모시는 다자이후텐만구, 후쿠오카 근교 여행하기 좋은 곳입니다. 후쿠오카 여행 중에 일일 버스 투어로 오전에 들렸던 다자이후텐만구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